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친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 소재로는 경기 강주시 태촌면 관음리 토지 200평형 전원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은 성남지원사건번호 2024타경 65923번입니다. 감정가는 6억 3,556만원이며 토지면적 200평형에 그물면적은 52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제제가는 3억 1142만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3115만원에 3차 입찰은 2025년 12월 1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강주시 태촌면 관음리 주택 경매물건은 중부고속도로 경기 광주 ic 생활권으로 도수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성 물건 현황입니다. 강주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강주시 태촌면 관음리 매물은 토지 면적 199.6평형에 건물 면적은 52.1평형입니다. 감재가는 지난 2 0 2 4년 9월 기준으로 6억 3,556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49% 가격인 3억 1,142만원 최재가로 오는 2025년 12월 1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재재가 10%인 3,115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확인원상 객관리지역의 대지로 개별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8만원입니다. 행위제한상으로는 기본금표율 40%에 용적률100% 이하로 체크되어 있으나 지하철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대장상 2008년 5월에 사용생인데 벽돌구조의 2층구조의 구조, 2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이방호축물 등재 및 이행강점의 부관내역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예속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동무사 말소기준 권리는 2021년 5월 3일에 설정돼, 농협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3,600만 원입니다. 임차권 등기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금액은 2억 4 5 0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5억 5,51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문건명세상제시액물을 포함한 토지건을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 2억 원의 임차권 듣기자가 경매 신청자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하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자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광주시 주택의 입찰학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광주시 태촌면 관음리 인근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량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강주시 태촌면 인근 단독 및 전원주택 등의 매물 효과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시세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강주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강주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계는 49%, 매각률 2 3의 경쟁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강주시 대촌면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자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정입찰가입될 추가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지입니다. 근본 소재료는 법원의 매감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경매 전문가, 한금나치반의 개인에게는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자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강주시 태촌면 관음리, 토지 2 0 0평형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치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